이현정의 물음표 치과의사 이현정입니다. 인비절라인을 포함한 투명교정은 교정이 잘 됩니다. 브라켓을 이용한 교정은 철사가 펴지려고 하는 힘에 의해서 교정이 되죠. 투명교정은 그 투명 장치의 탄성을 이용해서 교정을 하게 됩니다. 만드는 과정을 잠깐 말씀드리게 되면 치아의 형태를 본을 떠서 컴퓨터상에 가져오게 됩니다. 그래서 컴퓨터상에서 가상으로 교정을 하게 되죠. 그 가상으로 교정을 해서 단계별로 만드는데 그 단계별로 쓰리디 프린터로 모델이라는 걸 만들게 됩니다. 그렇게 해서 나온 치아 모델에 탄성을 가진 시트라고 하는 걸로 열 성형을 해서 치아에 찍게 되면 내 치아에 낄 수 있는 장치가 만들어지게 됩니다. 이 장치를 예쁘게 절단해서 치아에 끼우게 되는데요. 끼울 당시 이건 컴퓨터상에서 가상으로 이동을 한 형태에 맞춘 거기 때문에 내 치아하고는 모양이 다르겠죠. 모양이 맞지 않으니까 처음에는 잘 들어가지 않습니다. 잘 들어가지 않지만 그 장치의 탄성으로 인해서 계속 힘을 줘서 밀어넣게 되면 치아가 움직이면서 장치가 점점점 맞아 들어가게 됩니다. 그 과정에서 치아가 좀 이동하겠죠? 그 다음 단계도 마찬가지로 처음엔 장치가 맞지 않지만 또 밀어넣게 되면 치아가 이동하면서 맞아지겠죠. 이렇게 장치의 탄성, 그리고 그 탄성에 의해서 치아가 밀려 들어가면서 치아 이동이 되기 때문에 실제로 교정은 잘 이루어집니다. 이렇게 투명 교정으로 치아를 이동할 때 반드시 주의하셔야 하는 점은 장치를 자꾸 빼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. 인비절라인의 경우 하루 이십 시간 이상 착용을 권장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시간 장치를 잘 착용하고 계시면 치아 이동에는 무리가 없습니다.